로이터 통신이라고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예요. 1851년 10월에 설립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국제 뉴스 통신사죠. 로이터 통신. 로이터 통신은 독일 아헨에서 태어난 파울 율리우스 로이터에 의해서 창립됐는데, 이 파울 로이터는 원래 이제 1849년에 아헨에서 이스라엘 비어 요사팟이란 이름으로 통신사를 원래 차렸었어요. 1849년에 독일에서, 이 사람이 원래 독일에서 태어났고 독일 아헨에서 원래 통신사를 차렸다가 1851년에 런던으로 이제 이 사람이 이주한 후에 로이터 통신사를 재창립해요. 이름을 바꿔서 원래 이스라엘 비어 요사팟이란 이름의 통신사를 차렸다가 독일에서 차렸다가 영국 런던으로 2년 뒤인 1851년에 이주해서 로이터 자기 이름 따서 이제 로이터 통신사를 다시 창립하는데, 좀 특이하죠. 독일 사람이 독일에서 사업을 하다가 갑자기 영국으로 건너가서 런던에서 회사를 재창립했으니까. 근데 뭐 사실은 이유가 있었어요. <laughs> 런던에 있던 로스차일드가 부른 거예요. 이 런던으로 이주한 다음에 이 로이터는 런던 로스차일드 뱅크의 주요 이제 런던 로스차일드 뱅크가 이 로이터의 주요 고객이 돼요. 그래서 이 로이터 통신사가 대영 제국을 상징하는 통신사로 급성장하게 되죠. 로스차일드 앤 선즈라고 있어요. 로스차일드 앤 선즈가 이 로이터 통신사의 후원자였고, 이 로이터 통신을 활용해서 전 세계의 거래 상대방이랑 암호화된 메시지를 이제 주고받았죠. 이 로스차일드 앤 선즈가 2004년에 프랑스의 로스차일드 앤 시 방퀘랑 합병해서 지금의 로스차일드 앤 코가 된 거예요. 로스차일드 앤 코. 그러니까 이제 이 로이터, 독일에 있던 파울 율리우스 로이터가 런던으로 이주해서 로스차일드의 자금 지원을 받아서 가장 전 세계에서 영향력 있는 국제 뉴스 통신사가 됐고, 이 국제 뉴스 통신사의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로스차일드가 여러 가지 일들을 했다. 이렇게 보면 되고, 이 로이터가 영국이랑 이제 유럽 대륙을 연결하는 해저 케이블, 전신 케이블을 1850년에 부설하는데, 이걸 부설할 때 이제 로스차일드의 자금 지원을 받았어요. 그리고 대서양 횡단 해저 케이블, 이건 이제 1866년에 부설되는데, 이것도 이제 로스차일드의 자금 지원을 받아서 부설이 됐고, 영국의 브레스트에서 미국의 덕스베리까지 연결하는 해저 케이블이 이제 1872년에 부설돼요. 이건 이제 로이터 통신사의 케이블.
그리고 1870년대 이제 그 남아메리카랑 북아메리카를 연결하는 케이블이 부설되고 1874년 이제 극동 아시아까지 이 로이터 통신사가 진출한다. 그래서 1880년대에 이르게 되면 이제 로이터는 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국제 뉴스 기관으로 어떤 자리매김하게 된다. 현재도 그 영향력은 그대로고. 이런 어떤 로이터가 공급해주는 국제 뉴스를 각국의 언론사들이 이제 그대로 받아서 쓰고 있죠. 한국도 마찬가지고. 이런 로이터 통신사랑 그 통신사에 연결된 각국의 언론사들은 현실의 조작된 버전을 그 대중에게 전달하는 어떤 구조죠. 현실의 조작된 버전을 대중에게 전달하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현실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언론은 그 어떤 중요한 뉴스와 사건들을 검열하고 어떤 진실을 왜곡하거나 누락하거나 이렇게 산만하게 만드는 그런 일들을 하죠. 이런 일들을 통해서 미디어는 대중을 통제하고 이제 어떤 순응하도록 만들고 어떤 그 주류 미디어에서 보도가 되면 어떤 사소한 일도 큰 일이 되는 거고, 보도를 하지 않으면 굉장히 중요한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게 돼버리는 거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주류 미디어는 이미 150년 전부터 이 로이터 통신이 어떤 국제 뉴스의 최대 공급처가 된 19세기 후반 정도부터 이런 방식으로 굴러갔다. 그리고 지금도 그 방식은 유효하다. 그렇기에 이제 어떤 개인이 스스로 진실된 정보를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게 필요하고 주류 미디어에서 하는 얘기들을 무조건 그 신뢰하지 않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